뭐라고?
휴가 쉬고, 휴가 쉬고 늦지 않게 도착하고, 금요일 이야기했던 것도 사고 없도록 조심하고, 어떤 일이든 좀 위험하다고 생각하면 바로 그냥 전화해 보고하래.
아, 아, 당연하지. 야, 니가 줬다면 다 줬댔는데.
그건 아님.
Money, anyone? I'm feeling generous. All Zeds on the scope. Back to it, mes amis.
전막 돌릴 때 마이크 쓸게, 그냥. 아, 여기 후방, 후방. 풀파 하나.
마, 여기로 쏠 수 있어? 그러네, 여기로 쏠 수 없네? 아, 있네?
여자 끝. 풀파 온다. 이게.
어.
오케이, 나이스.
스크.
풀파 두 마리.
오케이.
풀파 한 마리 레이드에서 올 거야. 헤드샷 맞춰놨어.
오케이. 준비.
풀파.
한 마리 컷.
야, 풀파 있다. 쏴 쏴줘.
나이스.
풀파 하나 더 전방 오른쪽에. 하나 더.
스크, 스크 두 마리.
오케이.
한 마리 더.
스크. 샷.
한 마리 더 있을 거야, 아마. 발소리 들린다.
스크.
아헤. 실수, 실수.
스크.
스크 한 마리 더 있다.
오케이. 스크, 샷. 스크 한 마리 더. 샷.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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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풀파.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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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해.
어허, 어허. 그거, 이거 그냥 얼려, 그냥 얼려.
오케이, 오케이.
풀파 하나 컷.
커터 온다.
오케이. 스크 둘.
오케이, 스크 잡을 테니까 커터를 좀 부탁할게.
오케이, 컷.
풀, 어, 깜짝아.
스크 한 마리 더 온다.
오케이. 샷.
전방 전방.
전방 뚫렸어요?
여자 못해. 풀파 나온다.
오케이, 스크, 스크도 온다.
오케이. 풀파부터.
어.
오, nice. 멀리 날라갔네.
응, 뭔가 해피님이야 이런 거 잘 맞아.
풀파 둘.
후바스크.
스크.
Wave clear.
We have a big battle coming up.
됐어.
This equipment is an
뭐야? 나 한타창으로 끝냈네?
I saw the way you took down that flesh pound. It didn't stand a chance.
어휴.
Magnifique.
이거 two medic 해도 상관없죠? 지금 medic 될 생각인데.
Medic은 거기 한 명이면 충분하지 않아?
Medic 둘
Medic 둘 할 거면 차라리 그냥 한쪽으로 그냥 좌특성하고 한 명 우특성가.
그럼 내가 우특성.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해모고블린.
그냥 해고블린 들어.
도시 필요하신
도시 필요하신 분.
형, 이것 봐.
나 봤어, 그거.
봐봐. 위장색이야.
예, nice.
I'm about to shut the pod.
상점 잠깐만 멈춰줄 수 있으세요?
아, 못한다, 못한다. 못한다, 못한다.
못한다, 못한다.
Nope.
Pod's closed. Go make a difference.
아, 킹풀이네, 또.
킹풀파.
난 여기 있는다.
잠깐, 우리 쪽 같은데?
우리 쪽이네.
킹풀파 어디?
후방,
후방, 후방, 후방, 후방, 후방. 후방 킹풀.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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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번만 더 맞추고 도망.
미리 뽑아.
미니 뽑아.
후방, 후방,
후방, 후방, 후방에서 incoming.
여기, 여기. 전방으로 쭉 빼, 전방으로.
다 나가요, 다 나가, 다 나가.
네, 전방으로 쭉. 지금 티바님이 막아주고 있으니까 전방으로 쭉 빼.
아, 이거, 이거 이렇게, 이렇게 heal, heal 줘. 이거 무조건 heal 줘.
어, 이거 괜찮은데? 가두리 양식이요.
팀프라드 해먹 계속 보자.
내려왔다, 내려왔다, 내려왔다.
레드클, 레드크로스, 레드, 아. 지금 총알이 엄청 쪽에.
Nice clear.
Nice. Nice.
아우, 손 아파.
오.